튀어나온 가슴을 개선하기 위해 운동, 다이어트 등 다양한 시도를 하셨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해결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여유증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루맨 남성의원의 전진우 원장입니다. 여유증이 고민이신 남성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진단부터 치료까지의 내용, 더 나아가 수술 전후로 알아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유증은 남성의 가슴이 과도하게 발달해서 임상적으로 만져지거나 육안적으로 봤을 때 여성의 유방처럼 커 보이는 것을 여성형 유방증이라고 하고, 이를 줄여서 여유증이라고 합니다. 여유증은 지방뿐만이 아니라 유선 조직의 발달이 원인이고, 통증이 발생하거나 외관상의 문제로 신체적 또는 정신적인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성인 남성에서 여유증의 빈도는 연구 대상에 따라 약간 상이하나 24%에서 65%에 이를 정도로 빈도가 높습니다. 남성의 가슴도 여성의 가슴처럼 발생하는 과정이 거의 동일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성장 호르몬이나 유즙분비 호르몬 같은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유방 조직을 발달하게 만듭니다. 여성 호르몬이 가슴을 발달시키는 것에 반해서 남성 호르몬은 가슴이 커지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남성에서 발생하는 여유증은 여성 호르몬이 많아지거나 반대로 남성 호르몬이 적어지는 것이 원인입니다. 남성의 경우에 인생의 세 가지 시기에서 정상적으로 유선 조직이 발달하게 됩니다. 먼저 출생 직후에는 엄마의 몸에서 태반을 통해서 넘어온 여성 호르몬으로 인해서 유선 조직이 발달하게 되는데, 태어난 지 몇 주가 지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는 14세 정도가 되는 사춘기 초기에 양쪽 가슴 모두가 발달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도 보통 1, 2년 후에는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60세 이후의 노년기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아직까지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약을 많이 드시거나 체지방이 증가해서 여성 호르몬이 많이 생기게 되거나 남성 호르몬의 양이 줄어들어서 발생하게 된다고 생각됩니다. 보통 이렇게 정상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유증을 생리적 여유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주로 만나게 되는 여유증 환자분들은 생리적 여유증이 발생하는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슴이 커져 있는 경우입니다. 지방세포에는 P450 방향화 효소가 있는데, 이 효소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시킵니다. 그래서 지방세포가 많은 비만하신 분들이 체내 여성 호르몬이 증가해서 여성의 가슴처럼 변하게 되는 여유증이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반면에 운동량이 많고 비만하지 않은 보디빌더 분들에게서도 여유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육을 비대하게 하기 위해 디아나볼이나 할로테스틴과 같은 단백동화 스테로이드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고혈압 약이나 정신과에 쓰는 몇 가지 약물들, 그리고 암페타민과 같은 향정신성 의약품 등이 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덧붙여서 남성분들이 많이 복용하시는 탈모약과 여유증의 관계는 약 1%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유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이런 약제들을 복용하고 계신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의사와 복용 관련 상담을 이어나가셔야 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이런 약제들 중에서 반드시 복용해야 되는 약들이 있기 때문에 뭐가 더 중요한지를 반드시 고려하셔야 됩니다.
여유증을 분류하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가슴의 발달 정도에 따라서 육안적으로 등급을 나누는 사이먼 분류를 사용합니다. 먼저 사이먼 1등급은 유방 비대 정도가 유륜 이내에 국한된 경우이고, 사이먼 2등급은 유방 비대 정도가 유륜 범위를 초과하였으나 유방 처짐은 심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사이먼 3등급은 심한 유방 비대로 인해서 유방 처짐이 발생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먼저 가슴의 크기를 육안적으로 분류한 후에는 유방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유선 조직의 유무와 크기를 확인하면 진단이 가능합니다. 유두와 유륜 역시 유방 조직이 발생할 때 상피세포에서 만들어지는 유방 조직의 일부입니다. 이 유두 유륜 복합체의 크기가 유선의 크기와 비례한다는 연구는 아직 찾아볼 수는 없지만 경험적으로 볼 때 가슴이 큰 분이 이 유두 유륜 복합체의 크기도 컸습니다. 유두나 유륜이 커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수술을 받으실 때 축소 수술을 같이 고려하셔도 됩니다. 사춘기 시절에 발생하는 여유증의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기다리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경과 관찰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약물이 원인이라면 해당 약물을 중단하시거나 다른 약제로 변경하시고 경과 관찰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약, 예를 들어 고혈압 약제라면 여유증이 생기더라도 계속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슴 조직이 커진 이유가 단순 지방 때문인 가성 여유증이라면 다이어트로 호전될 수 있으나 유선 조직이 과도하게 발달한 진성 여유증이 진행된 경우에는 호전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수술적인 방법으로 유선 조직과 지방의 일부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의 1차적인 목표는 유선 조직의 제거입니다. 그러나 유방의 비대 정도가 심하고 유선 조직과 지방이 혼합되어 있는 경우에는 유선 조직을 제거함과 동시에 지방 조직 역시 제거해야 합니다. 환자분의 가슴 상태에 따라서 만약에 피부가 많이 늘어져 있거나 탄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피부를 수축시키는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은 보통 30-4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지방흡입이나 다른 수술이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경우에는 1시간 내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보시는 사진은 여유증 환자분의 수술 전 사진입니다. 육안적으로 봤을 때 양측 가슴이 봉긋하게 솟아있고 사이먼 등급으로는 2단계 초기인 2A 단계로 생각됩니다. 촉진 시에는 유방 아래 단단한 고무공 같은 느낌의 유선 조직이 만져질 수 있습니다. 45도 각도에서 봤을 때 유륜 부분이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고 가슴이 전반적으로 비대해 있지만 아직까지는 유방 처짐이 그리 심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동일한 환자분의 수술 후 사진입니다. 유선 조직과 지방을 제거하는 여유증 수술 후에는 대흉근 아래쪽으로 튀어나와 있던 가슴이 평평하게 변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5도 각도 사진을 비교해 보면 더 뚜렷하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복용하고 계시는 약물이 있다면 의사와 반드시 상담하셔야 하고, 안전한 마취를 위해서 수술 전 8시간 전부터는 반드시 금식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는 올바른 압박복 착용법을 숙지하는 것과 바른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유증 수술할 때 유선조직과 지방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가슴 피부 아래에 빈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 압박복을 올바른 방법으로 잘 입으셔야 이 공간을 빈틈없이 잘 눌러줄 수 있습니다. 그래야 가슴 축소 효과가 극대화되고 붓기도 잘 빠지고 통증도 빠르게 줄여주고 수술 후 상처 회복 시 발생하는 콜라겐 섬유질들의 생성을 최소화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또 수술 후 근성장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남성분들이 많습니다. 유선조직에서 근성장에 필요한 호르몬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즉 유선조직이 근육의 발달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기 때문에 여유증 수술 시 근손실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유증 수술 후 1개월 정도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피하도록 권고드리는데, 간혹 이 기간 동안 근손실이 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기간 동안은 식사만 잘 하셔도 근손실은 거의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남자분들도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외모에 관심이 많아진 지 벌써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옷을 입을 때 가슴이 튀어나와 보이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분들이 여유증에 대한 수술을 고려하시고 계신데, 어떤 기준으로 수술 병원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수술은 다양한 케이스를 경험해 본 의사가 집도하느냐 아니냐가 매우 중요한 기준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2021년 건강보험을 통해 수술받은 남성 1만 명 중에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4,700명의 환자분께서 저희 병원에 내원해 상담받으시고 수술하셨습니다. 또 저희 병원을 비롯한 여러 병원에서 수술 후 과한 비대칭이 발생한 경우 무료로 재수술을 해드리는 수술효과 책임제를 시행 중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서 안전하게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